허벅지 통증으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었어요?
허벅지가 처음에는 잠깐 걸을 때만 뻐근한 정도였어요. 그런데 점점 다리가 묵직해지고 오래 서 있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찌릿찌릿 통증이 계속 생기더라고요. 특히 아이들 저녁 준비하려고 부엌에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아파서 몇 번이고 의자에 앉아야 했거든요. 밤에는 다리가 땡기고 아파서 잠을 못 자는 날이 정말 많았고요. 남편이랑 가끔 산책이라도 가려고 하면 오래 걷질 못해서 금방 집으로 돌아오곤 했거든요. 몸이 불편하니까 정말 짜증이 자주 나더라고요.
저희 한의원에서는 어떤 치료 받으셨었나요?
네, 처음엔 침 치료랑 약침을 같이 받았거든요. 약침은 허벅지 근육이 뭉친 곳에 주로 놔주셨는데 맞고 나면 그 뻐근한 느낌 때문에 뭉친 게 확 풀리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엔 부항 치료를 했는데 근육 뭉친 걸 풀어주는데 참 좋더라고요. 특히 허벅지 뒤쪽이 너무 뻐근했는데 부항하고 나면 시원하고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추나 치료도 받았는데 그 허벅지뿐만 아니라 골반이 틀어져서 통증이 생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골반을 바로 잡아주니까 몸이 점점 안정되는 걸 느꼈거든요.
치료 받으시면서 어떤 점이 좀 좋아지신 것 같으세요?
처음에 치료를 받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허벅지 묵직한 느낌이 훨씬 덜하고요. 걷는 게 가벼워졌다고 할까요? 부엌에서 30분 이상 서 있어도 예전처럼 힘들지 않았고요. 3주쯤 지나니까 계단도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었고 남편이랑 1시간 가까이 산책할 수 있었어요. 정말 감격스러웠던 건 밤에 통증 없이 푹 잔 첫날이에요. 전에 너무 힘들어서 자다가 몇 번씩 일어났는데 이제는 밤새 깨지 않고 편히 잘 자고 있어요.
저희 치료 과정에서 뭐 특별히 좋았던 점 있으셨을까요?
약침이 처음엔 조금 아프지 않을까 걱정했는데요. 생각보다 따끔한 정도라서 괜찮았고요. 맞고 나면 다리가 금방 가벼워지는 걸 느꼈고요. 부항 치료는 어릴 때 어머니가 허리 아플 때 부항 뜨는 걸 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직접 받아보니 정말 시원하더라고요. 추나 치료도 처음에는 생소했는데 선생님께서 골반 위치를 조정해 주시는 게 몸 전체 균형을 잡아주는 느낌이라 참 좋았고요. 또 선생님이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도 알려주셔서 저도 스스로 관리할 수 있었어요.